하늘, 호수.
너 개떡이야?
아니? 나는 달래야.
그럼 나는 달래.
아니, 아, 나무!
어?
나무가 없잖아, 씨.
나 집에 있는 나무 쓴 적 없는데.
아, 그건.
네가 집 주변에 나무를 못 캐게 만들었잖아.
집 주변 나무 캔 적 초반 말고는 없는데.
아니, 집 주변에 있는 나무가 안 자라게 했잖아요. <laughs>
그거 모닥불 방금 심었는데.
누가 안 심었어? 그럼 달래가 안 심었어?
응? 그런가 봐. 내가 잘못했네.
난
그런가 봐. 아, 지랄.
오.
한 세트만 더 만들고 작업대랑 문, 의자.
<laughs> 나무 스틸.
그렇지, 나 안다!
<laughs> 나무 스틸.
내 나무! 내 나무!
나무 스틸. 맛있다. 아! <laughs>
벌 받았어, 쟤.
나쁜 짓 하다 벌 받았다.
둘.
슝. 새가 짹짹거려. 새들은 짹짹이고 꽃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유지고 새들은 지저귀고
왜?
와우.
꽃들은 피어나고.
존나 무서운데?
<laughs> 이런 날에 너 같은 아이들은.
무슨 동네지?
넘어가요.
이 정도면 넓고 평평하니? 도움! 이터니아 수정.
이터니아 수정은 또 뭐야?
도움!
도와줘.
넓고 평평하게
어.
하라는데 얼마나 돼야 넓고 평평한 건지 모르겠어. 그래서 여기 평탄화 공사 중.
어디 있는데?
맵을 보면 제 위치를 알 수가 있어요.
굉장히 멀리 있네요.
넓고 평평하지 않아 이 정도면?
저걸로 뭐 하는 거야?
몰라. 몰라 사왔어. 이터니아 수정 받침대에 배치하면 이터니아의 포탈들이 열림이라고 써있거든.
포탈? 뭐야, 맞았는데?
이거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이게 뭐야?
뭐지? 카미카제?
뭐가 자꾸 때려요. 아야.
민들레 호씨.
민들레 홀씨가 왜 아파?
제가 던진다. 야, 얘네가 던지는데?
아씨, 개 어이없네? 뭐야?
야, 쟨 또 뭐야? 자꾸 슬라임이 풍선 타고 날라.
무슨 양동이에다 물을 담아와서 저걸 만들어야 되겠어.
이 정도면 넓고 평평하지 않냐고.
이 정도면 되지 않아?
이터니아 수장이 이 구역을 거부하고 사라졌다.
어?
아, 이제 <clears throat>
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?
아, 아니, 안 된대.
그냥
아, 씨. 아이! 슬라임
성난 민들레래.
좀 성나 보이긴 해요.
음.
저 정도면.
더 깔아야 돼요?
안 돼요.
아! 정중앙에다 받침대를 놓고 아, 그래서 안 되는 거야, 혹시?
정중앙에 받침대 설치하고.
어?
됐다!
잠깐만.
의분단데? 전투 준비!
완료.
뭐, 벌써 애들 나와?
어, 그쪽에선 안 나와?
온다.
저거 뭐야?
이터니아 마나라는 걸 계속 얻고 있는데.
마림마림 이거 같이 하지 않을래? 아.
뭐 어디 어떤 거?
와가지고 때려잡기 하면 돼.
너무 멀어.
아니야, 할 수 있어.
각 열심히 달려가 볼게.
<laughs>
1200피트래.
이터니아 수정에 상호작용하여 다음 웨이브로 넘어갈 수 있대. 마림마림 오면 할까? 아니, 시작했어?
이미 시작한 것 같은데?
애들 좀 더 단단해졌다. 오!
야, 여기 포탈 있어.
맞아.
달래 죽겠는데? 이야! 아재 때려줄게.
좋아. 아야!
에약! 야!
죽었어!
뭐야?
폭탄병 있어, 폭탄병.
우리 애들 연약하네.
본인도 반피해요.
전 안 좋아요.
언제 가, 우리?
몰라.
이야. 달래 뒤에 상어 쫓아가.
맞아. 귀엽지?
상어가 못 쫓아갔는데 너무 빨라서?
아, 맞아. 마림마림도 못 쫓아와.
내가 상어보다 느려. <laughs>
아, 돈 주워 먹었겠네. 다음 웨이브까지 3초 남은 건가?
뭔데? <clears throat>
예?
더 단단해졌어요.
예? 예?
이 친구.
아야, 아야.
예? 화이팅!
아야, 아야.
나는 빵이나 먹어야겠다.
나 찢겨요!
힘들어?
나 찢겨요!
달래야?
나 찢겨요! 아야! 아파요! 아, 나 또 죽었어요! 아니, 어떻게 저렇게 안 죽지? 뭐야?
난 장 강하거든.
아, 내가 체력이 조금 더 낮구나.
웨이브 종료.
웜홀 포션 하나 써야 되겠다. 아니, 무기가 이전에 있던 거 다 갖다 팔았네?
그냥 칼이 훨씬 더 편할 것 같은데.
그래? 칼 써, 그럼.
칼 없어.
다 갖다 팔아야겠다.
모닥 모닥 다 팔렸어.
안 쓰는 거. 유감인 거지. 이터니아 와이번이 생겼는데?
낚시나 할걸. 총?
혼자 맞긴 좀 빡셀 것 같은데.
가볼게.
사회부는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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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. 우와! 우와, 나 죽어!
야, 못 버티겠는데?
아잉! 죽었어.
이거 어차피 5단계 못 깨겠다. 도망쳐야지. 런.
아니, 이거를 사고를 치고.
유감인 거지?
에라이.
그래서 수호자 메달 하나 먹었네. 여기서 나오는 건가 보다.
나는
미안하다.
낚시나 할걸.
우린 아직 약했다.
아, 진짜 전쟁에 패배해가지고 집에 불난 것 같아.
졌어.
불타오르네.
아, 뭐야.
아니 근데 저러면 저거 제단 없어지나?
몰라. 데모나이트 주개로 검... 아, 그럴까? 데모나이트 주개 많다며, 집에.
네. 검 만들 정도는 남겼어. 도끼도 만들어.
우와. 술집 사장님 진짜 개 화끈하신데?